안녕하세요. 1월 14일 저녁 10분 요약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이제 뭐 들여놓은 말씀이 있다 보니까 오늘 그 지수 흐름이 어떻게 될까 저도 이제 장중에 유심히 봤는데요. 제가 3150에서 3200 사이에서 마무리가 될 것 같다. 한 3200 부근까지 가서 차익 실현하고 그 다음에 조금 내려와서 왔다 갔다 하면서 위아래로 다 발라먹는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했었는데 3150 조금 못 미치는 종가에서 끝났어요. 이 정도면 그냥 3150이라고 해주세요. <laughs> 거의 비슷하긴 했죠. 근데 이제 이게 제가 뭐 맞췄다 틀렸다 이걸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방법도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이 흐름들을 보시면은 시간대별로 좀 오늘 보여드릴 게 있는데, 요 지금 왼쪽이 코스피고요. 코스피가 오늘 이제 장 시작해서 처음에 3160까지 갔다가 예상했던 3200까지는 안 갔지만 3160까지 가서 외국인들이 옵션 포지션을 청산을 하고 수익 실현을 한 다음에 지수가 좀 빠졌을 때 막판에 동시호가 때 확 끌어올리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코스닥은 이렇게 올랐다가 마지막에 동시호가 때 확 끌어올리면서 마무리가 됐어요. 근데 이게 외국인들이 그 매수한 물량에 비해서는 지수가 많이 못 올라왔습니다. 외국인들은 막판에 분명히 이걸 지수를 더 끌어올리고 싶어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어디서 볼 수가 있냐면, 보시면 이게 이제 시간대별로 그 이제 참여자별로 매수 동향이 어떻게 되는지를 볼 수 있는지 그 그래프인데, 개인은 뭐 계속 샀으니까 뭐 계속 샀고요. 그 다음에 기관은 계속 팔았죠. 근데 이 움직임이 극대화됐던 게 외국인은 계속 미지근적하게 움직이다가 막판 동시호가 때 지수를 확 끌어올리면서 마무리를 지으려고 분명히 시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개인하고 외국인이 사들인 만큼 기관이 엄청나게 팔아버렸어요. 그래서 외국인들 의도만큼 마지막에 지수를 끌어올리지 못했습니다. 코스닥도 한번 볼까요? 네, 코스닥은 마찬가지로 외국인들은 쭉 가다가 장 막판에 갈수록 샀죠. 기관이 이제 코스닥에서는 조금 덜한 움직임을 보여서 코스닥 지수는 코스피에 비해서 더 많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래서 일단은 외국인들은 오늘 지수를 끌어올리려고 했지만 기관의 방해로 지수를 끌어올리지 못했다. 그 이유는 제가 이틀 전에 말씀드렸던 영상 중에 기관 역시도 포지션이 외국인이랑 개인만큼 극단적이진 않지만 지수가 좀 빠져야 손해폭을 최소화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뭐 그런 의도도 있지만 그건 이제 일부에 불과할 거예요. 뭐 다른 이유는 조금 이따가 말씀 더 드릴게요.
일단 뭐 종목을 보시면 오늘 그 매수 매도 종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성전자, LG화학, SK이노베이션 굉장히 이제 덩치들이 큰, 뭐 코스피로 보시죠. 덩치들이 큰 종목들이에요. 외국인들은 오늘 열심히 샀습니다. 특히 동시호가 때 삼성전자 많이 샀어요. 근데 기관은 보시면은 기관의 순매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기관의 순매도. 삼성전자, SK이노베이션 제일 많이 팔았죠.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삼성전자를 건드린다는 거는 지수를 빼겠다는 의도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뭐 차익 실현하겠다, 뭐 많이 올랐으니까 팔겠다, 뭐 이런 정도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지금 지수를 찍어 누르고 있는 거예요, 기관이. 이게 왜 이러는 건지를 한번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은 뭐 많은 분들도 아시겠지만 그 연기금 같은 데는 그 법적으로 위험자산을 보유할 수 있는 비율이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주식을 이제 뭐 일정 비율 가지고 있었는데 지수가 오르면 오를수록 그 주식의 평가 손익은 점점 올라가니까 주식의 비중이 더 커지겠죠. 그럼 이제 법적으로 위반이 되기 때문에 의무적으로 그걸 팔아야 됩니다. 근데 참 이게 우리나라도 참 답답한 게 이렇게 지수가 많이 오르고 상승장이 나오고 정말 증시를 끌어올릴 생각이 있다면, 부양할 생각이 있다면 요 법률을 좀 손을 봐야 되는데 뭐 여기까지 디테일하게 관심을 가지는 국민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거예요. 그냥 기관 욕만 하고 아씨 왜 팔아 이 나쁜 놈 야 이러고 그냥 끝이에요. 그래버리니까 그걸 건드리기보다는 오히려 그냥 공매도 같이 그냥 공매도? 뭔가 나쁜 것 같아. 와, 뭐 대주주? 뭐 세금 더 내라. 안 돼, 못 낸다. 막 이런 걸로 이슈를 하면서 정책 싸움을 가고 있는 거예요. 그게 제일 뭐 이해하기도 쉽고 설명하기도 쉽고 그렇죠. 그래서 오늘 기관의 움직임을 보면서 저는 지금까지 긴가민가 했습니다. 기관이 계속 파는 거는 의도적으로 지수를 찍어 누르는 거다라는 그 의혹을 제기하신 분들도 많아요. 실제로 그렇게 저도 생각을 하고 있지만 과연 진짜로 그렇게 적극적으로 지수를 찍어 누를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 기관이 적극적으로 지수를 찍어 누르고 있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해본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첫 번째는 일단 그 며칠 전에 말씀드렸던 어제였나요? 그 달리는 말이 너무 빨리 달려버리면 사람들이 이제 올라탈 엄두를 못 내기 때문에 약간 좀 쉬어갈 필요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수를 더 이상 당분간은 좀 급등을 시키기보다는 좀 안정을 시키려고 한다. 뭐 이런 의도가 있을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그 어제 그 문재인 대통령이 뭐 5천만 원 투자를 해서 뭐 펀드를 사겠다 뭐 이런 기사가 나온 게 있어요.
근데 이제 대통령이 주식을 사는 건 불법이라고 하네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펀드를 통해서 간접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펀드를 통해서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뭐 이번에 작년 말쯤에 이제 K 뉴딜 해가지고 뭐 펀드도 뭐 몇 개 만든 거 있고, 그거 이제 수익을 내려면 사람들이 더 올라탈 시간을 좀 줘야 됩니다. 사람들이 올라타기 전에 급등을 시켜버리면 많은 사람들이 수익을 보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좀 빨리 올라탈 수 있도록 어느 정도 지수를 찍어 누른다 라는 말이 어느 정도 설득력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바꿔 말하면 무슨 말이냐? 지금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뭐 현금 들고서 뭐 몰빵을 하라는 얘기는 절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한 6개월 정도씩 끌고 갈 수 있는 여유 자금이 있다면 그거를 지수가 빠질 때, 원하는 종목이 빠질 때 조금씩 분할해서 매수를 하시면 지금은 그렇게 접근해도 괜찮은 시장입니다. 어느 정도 방향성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면서 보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이렇게 좀 선물 옵션 만기일에 변동성이 원래 굉장히 큽니다. 아까 그 장 막판에 동시호가 3시 20분부터 30분까지 진행되는 동시호가 그때 한 번에 외국인들이 확 사버리고 뭐 확 팔아버리고 이런 모습이 옵션 만기일엔 매번 흔하게 나와요. 그래서 긴장을 놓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반대급부로 얘기를 하면 오늘이야 뭐 외국인들이 포지션을 상승 쪽에다 쌓아놨으니까 그러려니 한다 쳐도 만약에 하락 쪽에다가 물량을 쌓아놨다면 그럼 뭐 상승이 이제 뭐 그날 장에서 한 5% 정도 수익이 났는데 마지막에 그냥 마이너스로 끝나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옵션 만기일에는 끝까지 긴장을 놓지 마시고 어느 정도 방향을 예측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매매를 접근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뭐 일단 오늘 옵션 만기일 고생 많으셨고요. 일단 기사로 넘어가서 기사를 또 설명을 좀 드리도록.